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원을 중심으로 해서 서주시면 되는데 여러분이 워낙 또 우리 건장한 청년 여러분이 많이 올라오시니까 살짝 여러분 사이 좋으신 거 압니다. 살짝 밀착해서 서주시면 사진을 예쁘게 찍겠습니다. 자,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고요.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이렇게 알아서 척척척 멋진 우리 워너원 여러분과 잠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One, two, one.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자, 작년하고 또 좀 느낌이 다른가요? 지성 씨 어떤가요?
네, 일단 작년에도 이렇게 워너원을 또 불러주셔서 저희가 감사한 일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올해에도 이렇게 또 골든디스크를 두 번째로 저희 워너원을 불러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소망이라면 뭐 다른 거 없고 이천십구 년에도 이렇게 건강했으면 좋겠고 또 쭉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워너원 멤버들 모두가 더 멋있고 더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워너블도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년 이천십구 년에도 어, 이렇게 큰 무대에서 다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